아, 막내야. 네? 출출하지 않냐? 배고파요. 배고픈데다가 갑자기 남자친구도 보고 싶네. 그런데 나가기는 귀찮고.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하냐, 막내야? 그게... 남자친구한테 뭐 좀 사오라고 할까? 남친을 여기까지 부르신다고요? 그래, 그럼 되겠네. 언니, 부르시면 왕언니가 질투심에 암살자의 포효를 시작할 텐데 감당하실 수 있겠어요? 야, 막내야, 내 나이도 이제 스물셋이야. 언니는 지는 애고 내가 뜨는 해란 이 말이야. 언니는 그냥 이빨 빠진 짐승이야. 이젠 개길 때도 됐어. 아, 아, 그래도 저 무서운데. 걱정하지 마. 짐승이 늙으면 털이 빠지지. 왕언니 방에 털 많이 떨어져 있더라. 그게 이제 힘이 후달린다는 증거야. 나 페미니스트라서 저 털 안 밀었는데 안 빠지잖아. 이제 안 무서워해도 돼. 여기 주먹도 보이지? 나도 이제 커서 왕주먹이야. 이걸로 맞으면 존나 아파. 왕언니랑 싸우면 내가 이길 테니까 걱정하지 마라. 여보세요? 우리 짝지!
여보세요? 살려. <laughs> 아니, 무슨 일이야?
갑자기 우리 짝지가 보고 싶었어.
혹시 또 술 마셨어? 저번처럼 망치 상태에서 나 묶어놓고 구타하려고?
그때는 가벼운 손장난이었지 무슨 구타야. 아무튼 우리 집으로 족발 사서 오면 안 될까? 뿌잉!
그, 그러지 말고 우리 헤어지면 안 될까?
삼십 분 줄 거니까 뒤지기 싫으면 빨리 족발 사서 와라. 올 때 비빔국수랑 서비스 쿠폰 잘 챙기고.
예, 알겠습니다.
잠깐만.
네?
죽고 싶냐? 연인 사이에 그냥 끊으려고 해? 통화에 애정이 부족하잖아! 커플이면 커플답게 사랑한다고 말해, 새끼야!
<laughs> 사랑해요.
당장에 나 귀엽다고 안 해?
네, 귀여워요. 제발 혼내지 마세요. 때리지 마세요.
일 더하기 일은 뭐지?
일 더하기 일은 귀요미 봉자요. 살려주세요.
알았죠. 나 보고 싶다고 그만 좀 울고. 이제 곧 볼 거잖아.
어, 살려만 주세요.
기다릴 테니까 빨리 와. 뿅! 야, 쫄량. 어, 네.
우리 대남이 남친이 온다니까 그 자식이 날 성적 대상화하게 화장품 가져와서 내 얼굴에 발라!
조선 제일 여인, 조봉효, 뼈대 있는 지방, 조씨네 여자, 자진머리, 이건 휘머리.
조씨네 같은 소리 하네. 아주 지랄이야, 딱 지랄이. 뭐?
저 봉자의 남자친구인 이대남이거든요. 문 좀 열어주세요.
<laughs> 나, 남자친구,
빨리 열어주세요.
남자친구, 그냥 남자도 아니고 남자친구. 남자친구분은 돌아가세요. 어딜 감히 조신의 처녀들이 있는 안방으로 들어오려고 하는 겁니까?
에?
가지마! 가면 맞을 줄 알아!
어?
왕언니, 우리도 이제 다 큰 성인인데 프리해줄 필요가 있지 않아?
감히 내 말에 돌을 다는 것이느냐?
나 많이 컸어. 여기 주먹도 컸고.
아니, 언제 저런 살기가 느껴지는 주먹을.
나 조봉구의 셋째 딸 조봉자. 평화롭게 지내는 착한 딸이 되고 싶지만 자꾸 내가 뭘 하려고 하는데 막으면 말이지. 내 주먹이 나빠질 수밖에 없어. 우리 페미니스트들이 원하는 세상처럼 평화롭게 가자고.
이게 무슨 소리야?
신경 쓰지 마. 언니가 가끔씩 화나면 내는 소리야.
가증스러운 것들. 미래의 서방님, 서방님. 아!
자꾸 쫄지들 말라고. 여자들끼리 싸움에선 기싸움에서 먼저 지면 안 돼.
개가 사람처럼 족발을 먹네.
옛다 먹어라.
쟤는 왜 저기서 개처럼 족발을 먹어?
쟨 우리 식구 중에서도 쫄병이잖아. 맞아. 먹는 것도 위아래가 있지. 어디서 막내가 밥상으로 기어와?
저 개는 왜 사람처럼 먹는데?
동물 학대하면 나쁜 거 몰라? 맞아. 동물도 이제는 대우받아야지.
인간 학대는?
자기야!
어어어, 때리려고?
아니, 답답해서. 인간은 인권 변호사가 있잖아. 맞아. 나도 좀 변호사가 있었으면 좋겠어. 가끔 막내가 자기 먹을 거 없다고 내 거 사료 훔쳐다 먹는데 변호사 찾아가고 싶다니까? 어차피 사료는 체질이 안 맞아서 안 먹기는 하지만. 뭐? 자기야, 우리는 뽀뽀도 한 사이니까 결혼도 해야지. 정말? 뽀뽀를 해버렸어? 응, 그것도 진하게 해버렸어.
그거는 뽀뽀 안 하면 때린다고 협박해서 한 거잖아!
그래서 싫다는 거냐?
서방님, 어, 서방님! 이 일은 아무리 생각해도 조선 여인으로서 도저히 그냥 넘어갈 수가 없구나.
이 천하의 쌍년.
빨리 말하라고. 결혼하기 싫다는 거냐? 이거 이거 순정녀에 입술을 훔쳐가기만 하는 쓰레기 같은 놈이었네? 이래서 한국 남자들은 안 된다니까.
쌍으로 왜 그러는 거야?
말해보라고. 나랑 결혼하기 싫어? 지금 중요한 순간인데 무슨 일이야? 뭐냐고?
이 천하의 쌍년.
천하의 샹년?
조선시대에 물고기를 잡기 위하여 대나무로 만든 그물을 뭐라고 하였는지 아느냐? 죽방이라고 하였느니라.